이헌과 연지영의 사이는 이제 숨길 수가 없습니다. 경합 준비하느라 손까지 다치며 고생하는 연지영, 그 모습을 지켜보는 이헌의 눈빛이 그냥 평범한 눈빛이 아니에요. 얼마 전 자객 습격으로 함께 죽을 고비를 넘긴 두 사람, 이제는 서로를 향한 마음이 깊어질 수밖에 없죠. 이헌은 미안하다며 나라의 일을 맡긴 걸 자책하지만 연지영은 질 땐 지더라도 최선을 다하겠다 며 꿋꿋하게 맞섭니다. 그런데 이 둘의 관계가 가까워질수록 불편한 사람이 있었습니다. 바로 강묵주. 질투가 폭발해서 결국 연지영의 뺨을 후려칩니다. 이유도 모른 채 맞은 연지영의 얼떨떨한 표정. 아, 이 장면 진짜 충격이었어요. 그리고 이어지는 장면, 연지영을 애타게 찾아 헤매는 이헌의 모습까지. 과연 두 사람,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갈까요? 연지영을 공녀로 달라 는 명나라 사신 우곤의 말도 안 되는 요구에 이헌은 참지 못하고 이것을 휘두르며 분위기를 군사충돌 직전까지 몰고 가는데요. 도대체 이헌이 휘두른 이것은 뭘까요? 그 해답은 의외의 곳에 숨어 있었습니다. 바로 일화 이후로 자취를 감췄던 망울록. 그 기록을 보면 우곤이 연지영을 공녀로 달라 하였으나 그 자리에서 그의 목을 베고 싶었다. 그러나 대신 주먹을 날렸다. 라는 충격적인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. 이헌이 휘두른 건 바로 맨주먹이었던 겁니다. 칼도 무기도 아닌 주먹 한 방으로 사신을 가격하다니. 이거 전면 충돌 아니냐고요? 망울록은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. 진 것을 받아들이지 못해 대국의 체면을 더럽혔다는 기록까지 남아있었던 거죠. 결국 이번 경합에서 연숙수가 명나라 숙수들을 꺾고 승리를 거둔다는 복선이었던 겁니다.